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강원뉴스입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4개 시군에서 코로나19 확진자 16명이 새로 나왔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12명, 홍천 2명, 춘천과 강릉 각 1명씩입니다. 방역당국은 감염 경로 등 역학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누적 확진자는 7,167명입니다. 강원도는 도민의 코로나19 예방 백신 접종 완료율이 74%를 넘김에 따라 도내 18개 시군의 예방접종 센터를 단계적으로 폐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단계로 원주, 동해, 철원 등 7개 시군의 접종센터가 이달 31일 폐쇄됩니다. 이어 다음 달 말까지 춘천과 강릉 등 6개 시군의 센터가 문을 닫고 태백과 삼척 등 남은 5개 시군의 센터는 올해 말이면 운영을 마무리합니다. 이후 코로나 백신 접종은 동네 위탁 의료기관이 맡게 됩니다. 강원 동해안에서 겨울철 제철 생선인 양미리 조업이 본격화됐습니다. 지난해보다 벌써 어획량은 크게 늘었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소비가 줄어든 데다 인건비 부담은 늘어나 어민들 걱정이 크다고 합니다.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새벽 항구에 조업을 마친 어선들이 속속 도착합니다. 그물을 끌어내자 물고기가 잔뜩 매달려 있습니다. 겨울철 제철 생선인 양미리입니다. 부두 한쪽에선 그물에 걸린 양미리를 떼어내 분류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올해 동해안 양미리 잡이는 이달 중순부터 시작됐는데 최근 어획량이 부쩍 늘었습니다. 올 가을 들어 지금까지 강원도 동해안에서 잡힌 양미리의 양은 모두 57톤 정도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배 이상 늘었습니다.
겨울철 대표 별미인 양미리입니다. 올해는 어획량도 예년보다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어획량이 늘어나는데도 어민들 근심은 여전합니다. 양미리를 분류할 인력이 부족해 최근 인건비가 코로나19 전보다 2배나 올랐습니다. 그런데도 일손을 제때 구하지 못해 잡은 고기를 내다 버려야 할 정도입니다.
이 조시로 난다면 양미리 값도 이게 보장을 못 할 것 같아요. 인건비가 원체 비싸고 그리고 1인당 이게 뭐 밥하고 뭐하고 한 15만 원, 14만 원 정도 맥혀요, 이게.
코로나19 장기화로 소비 심리가 크게 위축된 것도 고민입니다. 제철 생선을 맛보려는 관광객들이 크게 줄면서 양미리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선은 많이 나는데 사러 오는 사람이 적어서 이거 어가가 유지가 돼야지 뱃사람들도 힘이 날 텐데 너무 사람이 없고.
이 때문에 어민과 상인들은 양미리 축제 개최나 지자체 차원의 양미리 팔아주기 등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는 방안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한희조입니다.
강릉 대도호부 관아 칠사당과 원주 강원감영 선화당이 국가지정 문화재 보물로 지정됩니다. 문화재청은 강릉 칠사당과 원주 선화당 등 전국의 조선시대 관아 건축물 8건에 대해 보물 지정을 예고했습니다. 강릉 대도호부 관아 구역에 있는 칠사당은 지방 수령의 업무를 보던 정면 7칸, 측면 4칸 규모의 동헌으로 1867년 화재로 소실된 뒤 재건됐습니다. 강릉시 신임 부시장이 19년 만에 자체 승진을 통해 임명됐습니다. 강릉시는 시 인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근 명예퇴직한 전임 김왕규 부시장의 후임으로 김연기 문화관광국장을 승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릉시 부시장이 자체 승진한 건 2002년 김호경 부시장 이후 19년 만입니다. 신임 김 부시장은 다음 달 1일부터 임기를 시작합니다. 강릉시가 헬로윈데이를 앞두고 경찰과 합동으로 오늘부터 이달 31일까지 헬로윈 파티를 여는 술집과 일반 음식점, 게스트하우스 등을 대상으로 방역수칙을 점검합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명부 작성과 허용 인원 제한 등 방역수칙 준수 여부입니다. 강릉시는 위반 사항 적발 시 영업정지와 과태료 부과 등 행정 조치할 예정입니다. 삼척 지역 카드형 지역화폐인 삼척 사랑카드의 사용액 일부 환급 혜택이 당분간 10%로 유지됩니다. 삼척시는 삼척사랑카드 한 달 사용액 한도를 100만 원으로 늘리고 사용액의 10%를 포인트로 되돌려주는 특별 판매를 지난 9월부터 시행하고 있으며 추가 판매 목표액 60억 원을 달성할 때까지 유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1월 출시한 삼척 사랑카드는 지난 20일까지 전체 230여억 원어치를 판매했고 이 가운데 220여억 원은 지역에서 사용됐습니다. 정선군이 지역 농업 발전과 농업인 권익 신장에 노력한 우수 농업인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농업인은 자랑스러운 농업인상의 신동읍 김현섭 씨를 포함해 식량과 원예, 친환경 등 우수 농업인상과 농업봉사상 등의 분야에서 모두 11명입니다. 자랑스러운 농업인상과 우수 농업인상 시상은 다음 달에 열리는 제27회 정선군 농업인의 날 행사에서 진행됩니다. 속초시가 청호동 아바이마을 일원에 걷고 싶은 거리를 조성합니다. 이에 따라 올 연말까지 6억여 원을 들여 청호초등학교와 아이파크 아파트 간 도로를 중심으로 도로와 보도, 가로등을 정비하고 장미 아치터널 등을 설치합니다.
요즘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10월의 마지막 금요일인 오늘은 어제보다 볼에 닿는 공기도 부드러워졌는데요. 대부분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 1에서 3도가량 높습니다. 그래도 큰 일교차는 계속해서 주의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이제 단풍도 절정에 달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좋다 보니 주말에 나들이 계획 세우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주말과 휴일 모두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일요일 밤에 영서 북부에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 하늘에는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 낮 기온은 강릉과 속초 18도, 동해와 정선 17도, 태백은 13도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m까지 일겠고요. 동해안에는 당분간 너울성 파도가 유입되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11월의 시작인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 영동 지역에 비가 한 차례 내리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기온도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금요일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